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시장에 가장 또 이슈가 됐던 이 현대 기아차. 자, 애플과의 협력 관계가 이제 중단이 됐다. 자, 이 부분이 이제 전일 어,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 그런데 자, 중단이 완전히 됐다. 물론 뭐 협상의 여지는 남아 있다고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일단 끝난 걸로 봅니다. 자, 그렇다면 주가는 더 하락을 할 거라고 지금 다들 예상을 할 수 있지만 사실 오늘은 오릅니다. 자, 제가 전일에도 뭐 차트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저점을 안 깼어요. 정말로 악재라면 이 전저점을 깨고 더 떨어졌어야 됩니다. 물론 더 떨어지게 되면은 거기서는 주가가 그만큼 싸진 만큼 사야죠. 사실 이 현대차 같은 경우에 뭐 기술적 분석으로 보자면은 육십일선 부근이 한 이십일만 원대 초반인데 이 부분에서 지난 일월 달에 이 애플카 이슈가 나왔을 때에 갭을 떠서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이 갭이에요. 자, 이 갭을 메꾸러 내려와야 됩니다, 사실은. 그러면은 이십일만 원 정도가 와서 육십일선에 닿게 되면은 사실 또 여기서부터 새로운 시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육십일선까지 올라면은 한참 걸릴 거예요. 바로 이렇게 떨어질 수는 없죠. 만약에 이 애플카에 관련된 그 중단 이슈가 정말 컸다면은 이 육십일선까지도 사실 이제 내려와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지면 내려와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결국은 항상 이 어떻게 보면 이제 단기 악재성 발언이었었는데, 자, 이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악재가 발표가 되면 더 이상 악재가 아니에요. 자, 그리고 호재도요. 호재가 발표가 되잖아요. 발표를 하면은 더 이상 호재가 아닙니다. 자, 무슨 말이냐? 이때 일월 달에 올랐을 때를 생각을 해봐요. 애플이 현대하고 애플카를 만들자 하고 제안을 했어요. 그래서 현대에서 그래 어떻게 할까 생각해보자 라고선 앞일에 대해서 이제 희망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올랐죠. 그리고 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죠. 계약을 하게 되면 그걸로 단기 고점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항상 그래요. 주가는. 현대차뿐만 아니라 대형주건 소형주건 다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호재가 발표가 되면 일단 단기적으로는 끝. 그 이후에 실적이 늘어나게 되고 그거는 한참 후에 이제 얘기인 거고요. 이 애플카를 만들게 되더라도 이천이십사 년이나 돼야 된다잖아요. 삼 년이나 지나야지 돼요. 자, 악재도요. 발표가 되면 그걸로 더 이상 악재는 아닙니다. 자, 앞으로 현대기아차가 애플하고 이제 더 이상 얘기를 안 할 거야 라고 어제 발표를 해서 끝났어요. 그 전날은 어떻게 됐습니까? 애플에서 현대하고 안 할 것 같아. 중단됐다.
중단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뭐 이렇게 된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떨어졌는데 악재가 다 반영을 했어요, 전일에. 자, 그러면은 더 이상 발표된 악재는 악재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올라갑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 현대차도 양봉이 나오면서 더 이상 주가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뭐 기술적으로 보자 그러면은 이제 이십일선을 저번에 못 넘었죠. 계속 못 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못 넘고선 주가가 이렇게 이제 횡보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십일선 이렇게 내려오면서 돌파하게 되면은 올라요. 이제 물론 이제 좀 시간이 걸리겠죠. 이제 조금 버텨주면서 최소한 예, 이십삼만 원권을 버텨주면서 주가가 움직여주면은 이십일선 이렇게 이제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자, 그런 자리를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기아차를 봅니다. 자, 기아차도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에 주가가 아주 크게 급등을 했어요. 자, 그런데 기아차가 이 애플과의 협력이 이제 중단됐다. 자, 이러면서 전일에 큰 폭의 하락이 있었는데, 자, 이십일선까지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십일선을 지켜주는지 또 이십일선을 이탈하는지를 이제 보자 그랬는데, 장중에 한번 살짝 오르기는 했지만 이십일선을 이제 돌파를 못하고 이제 이탈을 하, 하고 있습니다. 자, 기아차는 일단은 조금 쉬어가는 모습을 보일 겁니다. 주가가 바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수는 없어요. 애플에 대한 악재는 끝났어요. 자, 그렇게 되면은 예, 기아차도 이제 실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또 이 앞으로의 이 미래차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계속해서 추세를 이어나가긴 하겠지만, 자, 그래도 일단 수급이 탄력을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주가의 움직임은 이렇게 긴 장대봉은 이제 나오기 힘들어요. 예, 이제는 단봉으로, 원래 단봉으로 움직이던 종목이었어요. 예, 그러다가 이 애플카 이슈하고 이 지금의 이 동학개미 운동 같은 이 아주 큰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번쩍번쩍 하고서 올랐죠. 자, 그렇지만 이제부터는 움직이는 폭이 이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클 거라고 기대를 하지는 마시고 어느 정도 이제 적당한 움직임으로, 원래의 움직임 있잖아요. 원래, 원래 한 이, 삼 퍼센트씩 움직이던 그런 움직임으로 예, 움직이면서 서서히 서서히 추세를 돌려서 다시 추세를 이어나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현대기아차가 획기적으로 지금 세상이 변하고 있는 거에 선두주자를 달리고 있잖아요. 전기차나 수소차, 자율주행차 같은 앞으로의 이 미래의 최첨단 사업으로 지금 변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좀 길게 보자면 우상향 추세를 유지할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그러나 지금 최근에 단기적인 이슈 때문에 수급이 너무 많이 들어온 부분이 있어서 어느 정도 예, 물량 조절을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조정의 구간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삼성전자입니다. 전일에도 말씀드렸고 계속 최근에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 게 똑같죠. 자, 팔만 이천 원 이하에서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와서 이십일선까지 반등이 나올 거고, 그 이후에 바로 이십일선을 돌파를 못할 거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이제 횡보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지난 십이월 일월 달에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폭발적인 시세가 날 수 있었던 것은 삼성전자 역사상 극히 드문 일입니다. 전무후무한 일입니다. 원래 삼성전자가 원래 일, 이 퍼센트 움직이는 종목이에요. 뭐 많이 움직여야 삼 퍼센트인 거고, 자, 사, 이 삼성전자가 이렇게 막 팔 퍼센트, 구 퍼센트씩 움직였다는 것은 일반적인 종목들 상한가 한 두 방 정도 나오는 정도예요. 상한가 두 방이 연속해서 나오는 종목들이 그렇게 흔하지가 않죠. 천팔백 개 종목 중에 한두 개밖에 안 나옵니다. 자, 천팔백 대 일의 이 확률적으로 나오는 이 상한가 종목들. 자, 그런 것처럼 이 삼성전자도 그만큼 지난 십이월 달부터 일월 달까지 있었던, 자, 이러한 슈팅은 당분간은 한참 지나야지 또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겠죠. 자, 지금은 어쨌든 조정 구간으로 들어왔죠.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말 그대로 조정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뭐 한 달 전에 좋았던 삼성전자가 지금은 나쁘냐? 아니죠. 더 열심히 일하고 더 글로벌 세계적으로 세계 일 위를 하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삼성전자가 일을 하고 있습니까? 자, 그렇지만 주가의 움직임은 항상 이게 오르게 되면은 좀 조정을 받게 되고, 또 조정을 한참 동안 받으면 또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삼성전자가 예, 조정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일선이 최근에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꺾여요. 이, 봐요. 이렇게 오르다가 꺾이려고 이제 옆으로 눕죠. 누웠다가 이제 못 올라가니까 꺾여요. 같이 내려가면은 그냥 추세가 하락 추세야. 같이 내려가면 삼성전자도 이렇게 음봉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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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이렇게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은 그냥 같이 이렇게 같이 타고 내려가는 거예요. 이러면 꽝이죠. 이렇게 될 리는 없고, 자, 이십일선이 이렇게 우하향을 하게 되면 주가가 더 이상 밀리지 말아야 됩니다. 최소한 팔만 원대 초반에서는 잘 버텨주면, 예, 버텨주면 이십일선과 이렇게 만나면서 돌파를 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자, 바로 요때를 이제 우리는 기다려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지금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요런 현상이 나올 때까지 보유해요. 자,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렇게 이십일선과하고 이제 붙어서 어, 움직일 때, 자, 혹은 한 팔만 원 밑으로 뚝 떨어져요. 그래서 지금 이제 육십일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만약에 육십일선에 왔다. 이게 주가를 떨어뜨려서 육십일선에 오는 경우가 있고요. 육십일선이 이렇게 우상향을 하면서 주가가 서서히 옆으로 기다가 만나는 경우가 있어요. 주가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옆으로 기다가 만나는 경우에도 주가는 이제 상승을 하게 되고, 혹은 순간적인 어떤 급락이 나와서 육십일선에 뚝 떨어지면은 여기서부터 또 반등이 나오는 거고. 자, 그런데 이렇게 뚝 떨어져서 육십일선에 올 가능성은 별로 없죠. 예, 삼성전자가 뭐 나쁘게 하는 게 없으니까. 자, 그렇지만 주가가 횡보를 하면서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약세, 약세 횡보죠. 이렇게 되면서 이제 육십일선하고 만나게 되면은 또 한번 올라가고, 또 그렇게 되면은 그때쯤 되면 이십일선이 이렇게 내려와서 또 만나게 되면서 또 올라가고, 이런 현상이 지금 나와야 됩니다. 삼성전자만큼 기술적 분석이 잘 맞는 종목도 별로 없어요. 이 삼성전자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완벽한 종목이기 때문에 가장 기술적 분석이 잘 맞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기술적 분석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삼성전기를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항상 이 이십일선이라든지 이 또 뭐 육십일선이라든지 자, 이런 부분에서 반등이 나오는 타이밍이 있고 반등이 좀 안 나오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자, 이십일선부터 시작된 이 추세가, 상승 추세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어요. 계속해서 이십일선을 만나면 또 오르고 또 이십일선을 만나면 또 올라야 되는데, 자, 이번에는 못 오릅니다. 자, 이때는 이십일선을 딱 찍고 올랐어요. 근데 지금은 이십일선을 찍고 반등이 나오다가 말죠. 말면 즉 전고점을 돌파를 못하는 것이 추세가 다 됐다는 일종의 고점의 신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기는 일단 조정권으로 들어왔습니다. 지난번 십이월 달, 일월 달처럼 이렇게 급등하는 것은 이제는 좀 쉬었다가 갈 수 있는 그러한 신호로 보면 됩니다. 자, 물론 추세가 지금 완전히 꺾인 건 아니지만, 자, 이제 전고점을 돌파 이십이만 삼천 원 전고점을 돌파를 못하기 때문에 자, 어느 정도 조정으로 조정이 들어갔다가 또 올라갑니다. 자, 전기차 이슈가 계속해서 올 한 해 일 년 내내 지속이 될 거기 때문에 삼성전기 많이 올랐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올랐으니까 좀 조정이 나오고요. 또 옆으로 횡보도 하고요. 이렇게 해야지 또 오릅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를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이죠. 보시는 것처럼 삼성 에스디아이 작년 일 년 내내 올랐습니다. 이 이차전지 관련 부분에서 엘지화학과 이제 쌍두마차를 달리고 있었는데 항상 이렇게 급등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십일선을 깼다 말았다 하면서 옆으로 이렇게 한참 동안 박스권을 만들고 나서 몇 개월 동안 만들고 나서 또 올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어떻게 해요? 옆으로 또 한참 동안 횡보를 해요. 그래야 또 한 번 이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십일선의 위에 있지만 지난번과 같이 자, 이러한 횡보를 보여줄지 아니면 박스권을 이렇게 만들면서 올랐다 내렸다 하는 박스권을 만들면서 갈지 그걸 한번 봐야 됩니다. 지금 바로 이렇게 날아가거나 그러지는 조금은 지금 바로 날아갈 수 있는 힘보다는 좀 힘을 비축해 가지고 횡보라든지 박스권을 만드는 이런 힘을 비축해서 올라가야 됩니다. 자, 뭐 급격하게 떨어질 일은 없습니다. 올 한 해 이 삼성 에스디아이 계속해서 실적 부분이 받침이 되기 때문에 주가의 상승은 계속 이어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다음은 이제 LG전자입니다. 역시 이 참 대단합니다. 오늘도 이 또 한번 이십일선 위에서 양봉이 하나 또 나와줬는데 꼭 움직임이 지난번 일 차 상승 때, 일 차 상승 때 이 조정 구간 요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뭐 양봉이 나왔다, 또 음봉 나왔다, 양봉 나왔다, 자, 음봉 나왔다. 자, 이러면서 또 한번 이제 슈팅이 나왔는데, 자, 지금 또 조정 구간으로 내려와서 이십일선 부근에서 크게 밀리지 않고 계속해서 조정 구간에서 자, 이렇게 박스권을 만드는 모습입니다. 물론 요 정도에 따라서 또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 다음 이슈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러면서 계속 십육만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주가가 떨어지지 않고 횡보를 하게 되면은 뭐를 기다리는 겁니다. 거기에 힘 모으기를 하고 또 한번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혹은 주가가 이게 한번 툭 떨어져서 여기 빨간 선에 오잖아요. 그럼 십오만 원 이하입니다. 십오만 원 이하로 내려오면은 또 한번 저점에서의 매수 타이밍이 되는 거고, 자, 여기 십오만 원 이하로 안 내려오고 계속해서 십육만 원권에서 박스권 횡보를 해준다면은 다음에 이 박스권 돌파를 할 때 이때부터 또 한번 예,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